노트북 구매하려고 하는데 너무 많은 정보로 혼란스러우신가요? 그렇다면 요즘 노트북 시장을 이끌고 있는 레노버 요가 슬림 7i 제품을 추천합니다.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16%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감동적인 가성비 노트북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원래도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이렇게 특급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레노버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요가 슬림 7i 제품이 기존 정상 가격은 219만 9천원입니다. 그런데 현재 쿠폰 할인을 무려 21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14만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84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19만 9천원짜리 레노버 고스펙 노트북을 184만 9천원에 살 수 있는 초대박 할인 꿀 정보, 무려 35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실 건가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으므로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해 할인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가격이 오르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세요. 노트북을 고를 때 신경 써서 봐야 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노트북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 바로 CPU입니다. 인텔은 코어 i5 이상, AMD는 라이젠 5 이상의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더 높은 clock 속도와 다중 코어를 지원하는 모델을 선택하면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작업을 처리하는 데 유리합니다. 두 번째, 아무리 성능 좋은 노트북이라도 2리터 생수병 정도의 무게라면 들고 다니시겠어요? 때로는 한 손으로 받치고 타이핑을 할 경우도 있는데 무거우면 불가능하겠지요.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는 이동성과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1.6kg 이하의 제품이 장시간 휴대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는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15에서 17인치 모델이 많이 선호되며 최소한 FHD 이상의 해상도를 제공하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게임용이라면 120Hz 이상의 refresh rate를 지원하는 모델이 더 좋습니다. 이 외에도 장시간 사용을 계획하신다면 배터리 지속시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또한 여러 기기를 연결하거나 외부 모니터를 사용할 경우 포트 수와 종류가 중요하므로 USB 포트, HDMI 등 나에게 필요한 포트를 확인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요가 슬림 7i는 어떤 제품일까요? 15.3인치 화면을 탑재하면서도 1.53kg의 가벼운 무게와 13.9mm의 얇은 두께로 정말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화면이 크고 성능도 좋지만 이동할 때 불편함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동이 많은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완벽한 선택이겠죠. 또한 이 제품은 인텔 코어 울트라 7 루나레이크 CPU를 탑재하였으며 NPU는 초당 40조 개 이상의 놀라운 TOPS를 제공하므로 복잡한 AI 연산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AI 관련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2.8K 해상도의 120Hz 주사율, 그리고 IPS 디스플레이는 화면의 선명도와 부드러움을 극대화합니다. 화면 품질을 중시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죠. 무엇보다 이 노트북은 70W시 배터리로 최대 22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죠. 최대의 장점은 15분 급속 충전만으로도 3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쁜 일정을 소화할 때 충전 시간이 아깝지 않겠죠. 이 외에도 USB Type A와 HDMI 2.1 등 다양한 포트를 지원하여 여러 장치와의 연결이 매우 용이합니다. 확장성 면에서 정말 편리하죠. 다양한 장비와 함께 작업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노트북이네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단순한 노트북을 넘어 AI 성능과 고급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무엇보다 지금은 다시 없을지 모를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그 사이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